버튼을 누르면 한 칸씩 이동하는 원형 회전 케이스 일곱 칸 약통이다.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다이소 신상이다. 가격은 이천 원으로 다이소 대부분의 약통 케이스가 천 원인 거에 비해 두 배 비싸다. 컬러는 아이보리, 빈티지 그린, 오렌지 세 가지로 취향에 따라 고르면 된다. 영양제 챙겨 먹는 게 너무 귀찮았는데 그 이유를 생각해보니 한 개씩 열어서 먹는 게 번거롭기 때문이다. 일주일에 한 번만 이렇게 소분해두면 일주일 동안 편하게 먹을 수 있다. 윗면 뚜껑을 열어서 소분한 영양제를 넣어준다. 나는 매일 먹는 유산균, 눈 영양제, 오메가쓰리를 넣었다. 약이 빠져나오는 입구는 한 곳이다. 약통 가운데에 버튼을 누르면 한 칸씩 시계 방향으로 이동한다. 원하는 약이 나올 수 있게 버튼을 누르면 된다. 약간의 압력이 필요한 버튼이라 가방이나 파우치 안에서 눌릴 일은 거의 없을 것 같다. 이게 은근 재밌어서 자꾸만 눌러보게 된다. 잘라 쓰는 매직 테이프. 내가 원하는 만큼 잘라서 감아주기만 하면 되는 벨크로 형식의 테이프가 있길래 집어왔다. 집에서 사용하는 소형 가전들을 들이다 보면 이런 잡다한 충전 케이블들이 생긴다. 그냥 선끼리 뭉쳐놓다 보면 꼬이고 엉키는 상황이 생긴다. 케이블을 접어서 매직 테이프로 고정해주면 대환장 파티에서 해방될 수 있다. 데스크탑 뒤 정신없이 늘어진 전선들도 머리 묶듯이 한번 묶어주면 청소할 때도 훨씬 수월하다. 가전제품 뒤에 길게 늘어진 전원선도 한번 정리해주면 보기에 그렇게 깔끔할 수가 없다. 개인적으로 한번 사용하고 끊어내야 하는 케이블 타이보다 훨씬 경제적이고 편리한 느낌이 있었다. 천 원에 손해보는 느낌 없는 제품이니 다이소 가시면 한 개씩 집어오는 걸 추천드린다. 스테인리스 다용도 트레이. 나는 디자인이 예쁜 작은 접시나 트레이를 다이소에서 발견하면 인테리어 소품용으로 데려오는 편이다. 그동안 내가 사모은 것들이다. 직접 만든 향초를 올려두니 너무 마음에 든다. 주방용품 코너에서 만난 이 스테인리스 트레이는 향수를 올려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았다. 제품에 붙어있는 사용설명서에도 향수와 향초를 올려놓은 모습이다. 가장자리는 꽤 얇아서 날카로운 느낌이 든다. 손이 베일 정도는 아니지만 조심히 만지는 게 좋겠다. 이런 트레이 제품의 장점은 물건의 공간을 지정해 주어 그냥 바닥에 툭 두었을 때보다 정돈된 느낌을 준다. 책상 위에 여러 가지 물건으로 지저분한 느낌이 든다면 트레이를 사용하여 공간을 나눠보자. 예쁜 접시 사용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품번을 공유해주세요. 관련형 전자담배 세정 세트. 참고로 나는 비흡연자다. 다이소의 아이코스나 릴 같은 전자담배 전용 키트가 출시되었다. 전자담배를 사용하는 남자친구의 위생과 건강을 위해 구매해보았다. 이 청소 키트의 가격은 이천 원이다. 세정제 오십 밀리리터와 면봉 백 개가 한 세트다. 이 청소 키트의 면봉 사이즈는 전용 면봉과 같은 사이즈로 전용 면봉이 삼십 개에 삼천육백 원 하는 걸 감안하면 다이소 제품이 심각하게 가성비가 아주 좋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하다. 면봉에 세정액을 뿌려 닦아주면 된다. 주의사항으로는 전자제품에 직접 분사하지 말라고 명시되어 있다. 궐련형 전자담배는 청소를 잘해줘야 연무량도 많아지고 특유의 냄새가 나지 않는다고 한다. 하지만 이 찌꺼기를 보니 금연할 생각은 없는 거냐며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다.
살짝꿀팁.